주시죠.
The presenters are Choi Sang-sik, President of the Review Committee, and MoonGeunyoung, nominee for the Best Actress.
씨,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는 세계 각국에서 참으로 수준 높은 작품들이 많이 출품되어서 심사위원들이 수상작을 가리기에 무척 애를 먹었습니다. 특히 문근영 씨가 후보에 오른 여자 연기상 후보작이 경합이 심했습니다.
소식 들었는데 이 세계적인 후보들과 함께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심사를 하면서 느낀 것은 이제 세계 드라마 수준이 많이 평준화되었다 하는 것하고요. 그 다음 참으로 그 발상이 독특하고 소재가 특이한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네, 이번에 시상하게 되는 심사위원 특별상이 바로 그런 작품들을 위한 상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비록 TV 드라마지만은 실험 정신이 높은 그런 드라마. 그리고 드라마의 표현 영역을 확대하고 또 드라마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한 그런 드라마에 주어지는 상입니다. 수상작을 화면으로 보시죠.
심사위원 특별상.
Jury's Special Prize.
타이베이 24시 타이완.
老大派人来跟踪我的呢？
Taipei 24 Hours from Taiwan.
这世界上最不能相信的，就是男人的理由跟女人的眼泪了。
Live a Luxury and Dissipation Life 중국.
Live a Luxury and Dissipation Life from China.
他们就永远都姓田了。
是因为我没钱，所以我才爱钱。怎么了？爱钱有错？
예, 수상작을 그러면 발표할까요?
네.
서울 드라마 어워즈 2009 심사위원 특별상은 타이완의 타이베이 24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대만에서 출품된 타이베이 24시는 8명의 타이완 감독들이 모여서 만든 옴니버스 형식의 실험적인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작품 더 있는데요. 중국 작품입니다. Live a Luxury and Dissipation.
축하드리겠습니다. 중국에서 출품된 Live a Luxury and Dissipation Life는 도박과 불륜의 늪에 빠져든 한 여성의 삶을 현실적으로 보여준 드라마입니다.
The winners are Taipei 24 from Taiwan and Live a Luxury and Dissipation Life from China.